시청자분들이 맡기시는 분들은 이해를 못하겠지만 뭐 제 팬분들도 계시겠지만은 무엇보다도 일단은 시청자분들하고 같이 즐기려고 맡기는 게 크거든요. 혼자 바르면 혼자 즐겁지만 또 같이 바르면 또 같이 즐거우니까. 슬픔은 나누면 또 반으로 줄고 기쁨은 나누면 또 배로 늘어나니까. 클레임 아티스트입니까? 야, 이거 니니지원 예전에 운영자 아이디 아닙니까? 타카, 타카하시 쇼코는 누굽니까? 본인이 좋아하는 배우인가요? 일본 배우 같은데 일본 배우면은 뭐 대부분 그쪽인데, 예. 남자들이 일본 영화 배우를 좋아하는, 예, 그 영화밖에 없거든요. 예, 일단 본주님이 딱 이름부터가 약간 프로 딸잡이 냄새가 나네요. 예? 예, 휴지끈이 좀 기신, 기신가 봅니다. 일단은 개소리 그만하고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 만마연이 안녕하세요. 저번에 파크 도전 실패했는데 다섯 자루로 다시 도전하려고 합니다. 최소 팔 파크 이상 부탁드립니다. 팔 파크를 저번에 한번 실패했는데 다시 모아서 오셨어요. 제가 또 파크 전문이거든요. 다섯 자루면은 팔은 뜹니다. 구는 좀 어려워도 다섯 자루 바르면은 여기서 칠짜리 두 개 나와요. 두 개에서 팔짜리 하나 나오죠. 딱 그림 나오잖아요. 잘 오셨어요. 오늘 느낌 좋거든요. 일단 약속의 시간 한 시가 지났어요. 한 시 지나면 잘 뜹니다. 아까 열 자루 날리지 않았나요? 네, 여무시고요. 지나간 거는 잊어버리세요. 앞에 미래의 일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누가 백미러 보고 운전합니까? 앞을 보고 운전해야죠. 자, 갑니다. 재물 깔끔하게 날리고. 어허. 자, 니스 한번 하고요. 어! 뭐야 이거. 갑니다. 칠! 왔어요. 칠! 여기에서 하나만 더. 아, 괜찮아 괜찮아. 패턴 읽혔어. 하나만 날리고. 칠! 쓰리, 투, 원. 칠! 아, 미쳐버리겠네. 좋아요. 아, 같은 패턴이네. 이제 안 속죠? 이젠 안 속아해. 아, 뭐야. 와, 이렇게 된다고. 왔어. 좋아요.
자, 이제 왔다. 날리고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떴네. 잠깐만, 그러면은 아, 미쳐버리겠네 이거. 육만원 비싼데 이거. 아, 참. 자, 과정은 필요 없습니다. 본주님이 팔파크가 뜨느냐 안 뜨느냐 고차입니다. 예? 위기를 기회로 갑니다. 자신이 있어요. 예, 장난 그만하겠습니다. 상점 제일 이미 샀어요. 아까 확인했잖아요. 역시 소나기였어. 재물 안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깔끔합니다. 깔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된 이상 승부를 걸어보죠. 갑니다. 쓰리, 투, 원. 아우 씨. 아, 오늘 저도 안 되네. 아. 자, 이 여세를 몰아서 인형 가보겠습니다. 다구리 두 마리가 있네요. 자, 가보죠. 위기를 기회로. 쓰리. 파크는 재물 됐고요. 이미. 둘, 원. 제발! 제발 한 마리만! 자, 본주님 니스하겠습니다. 덕분에 즐거웠고요, 본주님. 그리고 죄송합니다. 저를 탓하시고요. 예, 짧아, 짧았지만 즐거웠습니다. 아, 오늘. 아, 오늘 또 안 되네, 오늘. 아, 아, 왜 안 될까, 오늘. 자, 본주님들 뜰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은 저는 뜰 때까지 합니다. 가겠습니다. 그 다음 컨텐츠. 다음 본주님, 운 좋으신 분입니다. 자, 본주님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 이 캐릭이 맞나요, 본주님? 만만이님 팬입니다. 암흑기사 키우고 있습니다. 다시 복귀해서 키우는 거라 컬렉션을 엄두도 못 냈습니다. 구싸울 구매일은 구했습니다. 마지막 구다마는 매물도 잘 없고 생각보다 비싸서 만만이님이 꼭 구를 만들어주세요. 비각인 육다마 열 개 준비하였습니다. 구다마가 성공한다면 데미지 일 컬렉션까지 등록해주세요. 믿습니다, 만만어. 아, 컬렉션 때문에 막혔구나. 제가 또 컬렉션 전문이죠. 아이디가 뭐 사형, 무죄, 어휴, 아이디가 뭐 본주님이 전과가 있나요? 컬렉션. 그래서 리니지가 추타일 올리기가 진짜 힘들어요. 오, 이거 비각인이네. 추타일 올리는 게 거의 백만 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제가 거짓말하는 줄 알거든요.
자, 일단은 뭐 장비 깔끔하네요. 팔푸기도 있고. 와, 따가라. 어, 추고쌍 육문장에다가 구다마가 목표인데 오늘 일단 전반적으로 검이 잘 안됩니다만은 해보겠습니다. 젤은 비각인 젤을 쓰라는 겁니까, 본주님? 재물도 깔끔하게 준비하셨고 다마는 열한 자루로 구를 띄우는 건데 준비성 깔끔합니다. 자, 본주님 시작해보겠습니다. 믿으시죠? 제가 또 뭐 다마 전문이니까 다마 전문, 다마의 아버지 다버지 갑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소리아 뒤에 가서 해보겠습니다. 십, 십내신이면은 뭐 보급형 거치검이지. 좋네요. 딱 두 개네요. 딱 두 개. 부수기 방송 아닙니다. 띄우기 방송입니다. 왔죠? 과연 열한 개 중에 칠짜리가 몇 개가 될지. 제가 봤을 때는 네 개 정도. 에? 여지 없죠? 네 개 정도. 하나 더. 그렇지. 두 개만 더 띄우자. 하나. 대기. 아, 구다마 뜰 것 같다고요? 아이씨, 그 설레발 치지 마세요. 재미없게. 누가 스포합니까? 에? 그렇지, 두 개. 스포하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은 한 자루만 더 뜨면은 쉽게 가는데. 좋아. 일단 네 자루. 일단 확률이 딱 맞죠? 예, 삼십 퍼센트니까. 각상이 있나? 뭐가 까비야? 당연한 건데. 너시는 뭐다? 자, 니스. 아, 이게 떠버리네. 아. 아! <laughs> 와, 나 미쳐버리겠네. 와, 이거 니스 한 번 해? 아, 이따 발라야겠네. 아, 나 이거 씨, 지금 바르면 안 되겠다, 이거. 소나게, 소나게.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일인자님 또 열 개 감사합니다. 남은 거는 일단은 일짜리 네 개로 팔짜리 두 개만 떠주라. 두 개만. 자, 왔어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연타 한번 가보죠. 연타는 아니네요. 재물 딱 하나만, 딱 하나만 갈게요. 한 자루만 더 떠주면은 쉽게 가는데요. 하나만 더. 좋아요. 뭔가 왔다. 왔어. 날라갔네요. 한 자루만 뜨면 되는데 결국에는 열한 자루로 팔 자리가 하나 남았네요. 야, 이거를 지금 그냥 발라야겠다. 그냥 가겠습니다. 재물 없이. 쓰리, 투, 원. 본주님이 뜨면은 추타 일이 올라갑니다. 컬렉션 가자! 추타 일. 어, 다행이네. <laughs> 야, 야, 이거 참 깔까 말까 깔까 말까 깔까 말까 했는데, 야, 이게 또 마지막에 떠주네요. 이렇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일단은 제가 컬렉션을 직접 올려보겠습니다. 구다마 저 본주님이 얼마나 애타게 기다렸겠습니까? 예? 이거 백, 이게 이렇게 올리기가 힘든 거야. 이렇게 굴 메일 브레이커랑 구사울 아빠랑 구다마랑 축하드립니다. 네, 근데밀 축하드리고요. 어려운 거 하셨네요. 네, 본전 일단 오늘 백만 원 벌었네요. 오늘은 치킨 시키세요, 형님. 그래서 근댐 하나가 진짜 올리기가 진짜 더럽게 힘든 거야. 네, 본전 덕분에 즐거웠습니다.